비 오는 금요일. 기차를 보고 있어요. 하지만 엄만 동전이 없지요? 축제. 조이야는 자동차를 하나 get했습니다. 천 원. 오, 빠바. 이 조이안과 아빠의 댄스 배틀. 빵과 쭉 이름은 우유예요. 머리 자르고 왔어요? <laughs> 유럽인 된 것 같은 식단.
예.
하지만 거기에 한국인 쪼리풍. 저녁 산책하며 바나나를 하나 얻은 과일가게 할아버지한테 바나나를 받은 초땡글. 손에 꼭 쥐고 가는. 응? 깻잎에 쌈 싸먹기 끝났어요? 아, 아쉽네. 깻잎에 쌈 싸먹기 찍었어야 되는데 오늘 삼겹살에 깻잎에 쌈 싸먹었쥬? 목요일부터 가정보육했죠? 오늘 염증 수치도 재고 왔죠?
무료 무료. 빵.
<laughs> 영입니다. 마지막 주 주말 롯데백화점 왔어요.
다음 주도 있어요.
아, 다음 주도 있어요?
근데 다음 주는 주말이 없어요.
아, 오늘 이십, 아, 아, 그 칠월, 십일월이구나.
마지막 주말이긴 해요.
이한이는 자동차를 하나 뽑. 아, 한 번만 더 해보면 안 될까? 한 번만 더 해봐. 엄마 가져올게, 기다려. 으, 물고기가 왔네.
손이 토실토실해서 먹을 게 많구만.
하원하는 길에 킥보드가 있어요. 이한이는 킥보드를 왜 이렇게 만지는 거죠? 형아 건데.
어, 할머니다. 할머니, 할머니.
십팔 개월 초땡글. 시월 마지막 날 귤을 혼자 깔고 있어요. 깠어요? 지금 삼십 귤. 안 돼! 오, 갑니다. 어. 와, 남양성지예요. 와. 있잖아. 나 거기 바티칸 또 보, 보고 왔잖아요.
바티칸이 이탈리아에 있지 않겠습니까?
와, 지금 미사 중이라서 주변만 둘러보고 왔어요. 열두 시 반에 와야 볼 수 있구만. <coughs> 아, 우리 이한이 예쁜 길 지금 걷고 있어요? <gasps> 와, 길 되게 예쁘다. 가세요. 응, 낙엽 주웠어? 헉, 엄청 큰 낙엽이 있네, 여기. 하는 가을. 일로 오세요. 얼음 됐어요? 음. 팔락팔락 나뭇잎 날개. 오, 오. 오세요. 차에서 삼십 분 쪽잠 자고 열한 시 반부터 일곱 시까지 깨어있던 아기는 자고 육퇴. 음, 비빔면이랑 유부초밥 먹습니다. 예. 좋아요? 예. 아이, 아 예뻐.
아이 예뻐 해줘.
아니, 요즘 고양이 되게 동네에서 신기하다. 여기 이 넓은 곳에서 아는 사람을 만나다니.
막 끌어안고 이러면서 놀았어 같이. 너 우리 집에 데려갈까 막 이런 고민을 하다가 마지막에 우리 고양이는 집에
데려왔었어야지.
너무 떨립니다. 어머, 이쁘다. 보여줘, 언니.
그냥 기카, 그냥 기카.
모둠잔.
뭔가 큰 사람 너무 기분이야.
음.
내년에부터 잘할 수 있겠지?
와, 진짜 깜깜하다. 지금은 일곱 시 이십사 분. 깜깜합니다.
이제 자기가 따로 찾아가서 죽였어야 됐는데 이 피해자들을 생각 그 심지어 그 피해자 중에 그 형사.
똥!
꽁! <laughs> 점프하는 거예요, 이거?
발이 잠시나마 떴어요? 아주 그냥 식- 동네 식당 친구가 어?
가자.
친구요?
화요일 오빠 연차라서 점심 먹으러 왔어요.
어? 고기를 안 가져왔잖아.
샤브루 정원. 편백찜과 샤브샤브를 다 먹을 수 있는 조이안. 어? 삐삐 소리가 났어? 삐삐 했어? 나뭇잎을 하수구에 넣기 재미에 빠졌습니다. <laughs> 히히히. 어, 귀여워. 응? <gasps> 왕큰 나뭇잎을 주웠어요. 오, 모자도 오늘 썼지요? 조이안 처음 팩 우유 잡고 먹고 있어요. 항상 엄마가 빨대컵에 담아줬는데. 어, 잘 먹네 생각보다. 버스 타는 조이안. 씻고 바지는 못 입었어요. 집에. <laughs> 쓱싹쓱싹 하세요. 꼭 어른 신발을 신고 청소를 하고 싶어요. 아, 이제 신발 벗었나요? 네, 쓱싹쓱싹 하세요.
들고 다니는 걸 좋아해.
<laughs> 손에 뭐가 있어야 돼? 물을 심었어요? 그건 뭐야? 물고기 잡으러 가세요. 우! 아빠 뭐하지? 아빠 어디 가세요? 이한이 어디 가세요? <laughs> 혼자서 너무 잘 놀고 있어. 이한이 아빠 신발 벗었어요? 왜 신발 벗었어? 또 신어봐. 신발 안 신어볼 거야? 신어볼 거예요? 아빠 신발 신었어요? 네. 감기 걸려서 병원 왔어요. 음.